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트로드 휴먼 비컴이라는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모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원래 제가 좀 하고 싶었던 게임이긴 했었는데 오늘 갑자기 20% 할인을 때리길래 바로 구매를 해버렸어요 근데 네, 30 프레임 고정이게 조또 신경이 쓰이기는 하지만 크게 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니까 자 봅시다 WASD 오브야 어, 잠시만요 이거 아이고, 이거 프레임이 거슬린 30프레임 좀 많이 거슬린다 60으로 할게요 30은 너무 거슬려 오케이 뭐 방송 렉같은거는 없죠 그럼 됐어요 어 뭐야 이거를 전화로 어떻게 와 안드로이드라고 혐오하는거 <목소리> 봐 어떻게 보내겠니이 양반아, 이게... 아, 이게... 아, 콘솔 기반이라 조작이... 영... 여... 좋지는 못하네. 음 적어보자. 이거 근데 뭐 주문 따로 못 때리나? 주문 못하네. 이거 뭐지? 이거... 엘... 엘런 영... 경감 찾기... 엘런 경감? 엘런 경감이 어디있죠? 아, 내가 찾아야 되는구나. 아, 이게, 아, 근데 콘솔이라 이게, 어, 조작감이. 오케이. 패드가 지금 저한테 없기 때문에. 아, 엘런 경감과 먼저 대화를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도록 하지. 영감! 영감 어딨어? 어딨지? 음, 뭐, 나한테 총질이야. 음, 알록명과 뭐 있죠? 뭐지, 못 찾겠어. 아, 이거 화면 어떻게 돌려? 뭐야? 어, 잠깐만. 어, 아, 어, 담에 살려줘야지. 불쌍한 자식. 고마운 줄 알아라. 응? 아, 어. 어? 자, 이거부터 조사를 해봅시다. 이거 뭐야? 경감이 어디 있을지 한번 봅시다. 어, 저기 있네. 아 저게 엘런이었어. 아나좀얼굴좀 똑바로 비치라 이 말이야. 어? 이뭐 하는 야 Hey Elman. 이거를 아이쪽에 왔어. 아 1을 아, 누르면 대화를 하는구나 m 와, 야. 안드로이드는 완전히 개무시를 하네. 데뭘 하든 가네이날 보고 이게 미쳤어? 그래? 너좀 유능하다. 이름. Do s a v i n g that kid is all that matters. So, we need to deal with this fucking android now. Or I'll take care of it. Oh shit. 미안. Pretty shit, okay. 음. 죠분석어 건총. 그 Okay, m 탄환이 있고 이런 게 있구만. 오, 오, 음, 불량품이 아버지의 총을 가져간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총을 딱 꺼내 가지고 탄을 좀 흘리고 이렇게 건총을 꺼냈다. 이 말이지? 오케이. 알겠어. 총권인건 근데 궁금하지가 않아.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는 게 먼저일 것 같으니까 먼저 알아내 봅시다. 음, 그래 인질의 방을 수시, 수색을 해봅시다 먼저. 오, 여기가 인질의 방이야? 뭐, 화장실에서 사람? 화날만 했네. <laughs> 많아, 나와마어 뭐야? 죽었어. 응, 음, 피부가 별로 좋지 않군. <laughs> 어, 우심씨의 관통, 대추럴 가셨겠네. 알폰은 단한 번밖에 안 했다. 그 뜻은 쓰러지기 전에 음. 음. 인질이 사격 장면을 목격을 했고, 음경찰이 먼저 쐈구나. 그러니까 경찰 돈 무브 하면서 딱 왔어. 어디가 이 자식아 방 쏘고? 지금 팡하고 쏘고, 맞은 상태로 안드로이드가, 오, 두 대? 아니구나. 하면서 이렇게 피격을 당해가지고, 총이 저기로 가셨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총이 여기 있겠죠? 저 총을 가지러 가봅시다. 뭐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안드로이드는 모든 총을 쓸 수가 없게 되어 있고 아니야. 나 shit. 아, 일단 나가는 게 먼저인 거 같지 않냐? 아, 이게 시간 오래 끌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어, 씨 갑자기 씨. Stay back. Don't

I know you're angry, Daniel, but you need to trust me and let me help. You. I don't want your help. Nobody can help me. All oh, I want is for all this to stop. I just want all this to stop. Oh my god. Uh, you're defective, Daniel. There's a problem with your software. We're going to fix you and everything will be okay. I don't need to be fixed. I'm, I'm working perfectly. But my eyes are open now. I what will never let anyone humiliate me again. 야, Ever. to you. i Please help me. I don't want to die. I don't want to die. Nobody's going to die. Stay calm. Everything's going to be fine. 그래, 그래. Listen. I know it's not your fault. These emotions you're feeling are just errors in your software. No. It's not my fault. 그치, 그치. I never wanted this. I loved them. You know? But I was nothing to them. Just a the slave to be ordered around. I can't stand that noise anymore! Tell that helicopter to get out of here! Okay, goza. The situation is under control! There! I did what you wanted! Then you, you have to go. trust me, Daniel! Let the hostage go, and I promise you, everything will be fine! I want everyone to leave! And I want a car. When I'm outside the city, I'll let her go. <laugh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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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impossible, Daniel. Let the girl go, and I promise you won't be hurt. A Kaika? I don't to just going to talk. Nothing will happen to you. You have my word. I 이번에안 따라 말좀 들어 사춘기야? 뭐야? 야잇! 마 ㄴㄴㅇㅇ 타이밍 ESC 때 누구랑 의미가 없냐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레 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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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ㅣ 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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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ㅇ ㄹ ㄹ � 엑스를 누르겠습니다. 코너야, 넌 좋은 사람이었어. 넌 살았어. 걱정하지 마. 아마 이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로봇이 아닌 이상 이렇게 뛰어들면서 임무를 수행할 수가 없어. 오늘부터 코너 코인 탄다. 무조건이건. 게임 디자인에 의해 특정 노드와 엔딩 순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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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습니다. 알겠어요. 뭐야? 음, 아, 난, 난또 얘가 갑자기 죽어가지고 실현이 안 되는 줄 알았네 또. 내가 가지고 싶구나. 어, 뭔가 많아요. 안녕, 뭘 봐? 불만 있어? 7,999달러에 엄청 비싼 거아니 잠깐만, 시리아, 칠천구백 달러가 얼마야? 949만? 오 비싸다이 많이 비싸다이 빌어먹을 사고였구만 초기화가 됐대 알아 알아 인 나도 그 정도는 알고 있다고 AX400 register your name. え?제 이름이 뭡니까? Kara. Kara. My name is Kara. My name is Kara. Okay. 이 틈을 틈타 목베개를 가져오겠습니다. 네, 목베에 가져왔고요. 와, 그래픽 좋다. 야. 안녕하세요, 살법. 그래픽 더 높일 순 없나? 옵션. 비디오. 음... 뭐더 이상 올릴 수 없는 건가요? 프로비네요. 계속하도록 하죠. 와 그래픽 이게 영상이라고 해도 되게 좋다. 이거 레이트레이싱을 지원을 하나? 어 재책이 나와. 마이크 잠깐. 아이고 그... 마이크를 잠깐 껐습니다. <laughs> 어 재책이 나왔어. 음... 노숙자. 로봇 때문에 내일 자리를 잃었다는 내용인 것 같고요. 아 나. 아, 나코 막혀가지고 왜 이렇게 소리가 맹맹대지? 잠코좀 풀게요. <laughs> 아니 나 이거 코감기 걸려가지고 코를 안 푸니까 소리가 맹맹거려. 시간, AM 9시 38분. 아니 뭐이 유니폼은 다 주는.. 어? 비둘기다 이 유니폼은 다 주는 거야? <laughs> 자 지금 보면은 베이비.. 아니 가정부가 로봇이고 환경미화원 분도 로봇이에요 오케이 페인트 상점으로 가면 된대요 벨리니 페인트 상점 <laughs> 아나 근데 유튜브 영상 제작할 때는 목소리 이렇게 안 되는데 유튜브 제작할 때는 막 지금부터 펠리니 아 이거 아닌데 지금부터 펠리니 페인트 상적으로 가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엄청 나른한 말로 야 물심 아 그렇지 물심부름 시켜야지. 와 근데 그래픽 좋다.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알았습니다 아닌 거 알았습니다. 가고 싶어요 보내주세요. 아, 빨간불이라 못 가? 아, 오, 오. 야, 근데 그래픽 좋다. 야, 그래픽 봐. 아닌 거 알았어. 야, 그래픽 좋네. 이거, 아, 이거 가끔씩 이렇게 돌리면. 프레임 가끔씩 내려가는 거 보니까 어, 옵션에서 비디오 프레임 조금만 더늘립시다 이렇게 하면 더 선명해지나? 음더선명해 지는 것 같기는 어나나나 나, 나 가고 싶어요. 알고 있다고 이 양반들아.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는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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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아아아저아아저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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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그렇지 이쪽은 이쪽으로 못 지나가게 하는구만 음저기군요 맞나요 맞는 거 같아요 여기 아니라면 어딘데 여기라 여기야 아 여기 아 여기 어 뭐지 티히용 아, 여기로 가라고. 음, 그래도 풍경 망치지 말라고 이렇게 키가 따로 있는 건 좋다. 헉, 여기구나. 이거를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해야 돼? 저만? 아, 이렇게. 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identification 아, verified 아뭐 인터넷으로 뭐 시킬지 해 놓고 이렇게 생물음 시키는구나. 안드로이드가 판매하고 안드로이드가 구매하네. 진짜 이런 세상이 올까? 이렇게 이게 마우스가 되게 민감하다 해도 암무튼 뭐 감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조작하는. 음, 오케이. 아, 오, 예. 아. 아. 아, 아, 아니구나. 아, 이건 앞뒤. 오케이. 앞뒤 좋지. 잠깐만요, 이거 설정 중에 레이트레이싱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레이트레이싱. 없겠지? 아쉽네요. 야 좋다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면 된대요 저건거 같은데 아니네? 저건네와 근데 이런 게임 하나 만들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 짱이다 와, 이거, 플스에서만 나왔으면 진짜.. 와, 이런 퀄리티를 PC에서도 느낄 수있다는게 너무 행복하다. 근데 프레임이 6 0에서 자꾸 떨어지는게조금 거슬리긴 하네. 어, 사람들이 안드로이드를 살짝 증오하는 아 일자리를 뺏까어지금 뺏겼어. 오우 야 그냥 막 치네 사람처럼 생겼는데 그래도 <웃음> 이런 <웃음> 또 맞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게 일자리 잃은 사람은 상당히 지 미국 사회는 일자리 한번 잃으면은 살기가 힘들다고 그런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본이요 아. 진 your job next. 이런. a l e t s go. 101. 음. 감사합니다. 저 갈게요. 어 뭐야 방금 전 버스 갓. 가... 아, 단거? 오케이, 오케이. 버스 자유주. 이거는 상용화가 지금도 될 수는 있는데 뭔가 안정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상용화가 될수 있는 건 아닌데 실어 구현은 가능한데 상용화를 못 시키고 있는 거죠 지금. 잠깐 이거 어디가 제대로 들리는지 테스트 좀한번 할게요. 어디 한번. 오케이 오케이 소리는 뭐 이상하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이고. 음 오케이. 어 뭐지 전 세계 동계. 뭐 다른 루트가 있나? 연주를 들음 여기 전에 뭔가. 뭐 어, 이런 게 있구나. 오케이, 잠깐만요. 여기서 한번 녹화 끊었다 갈게요.